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홉 시 유찬 선수입니다. 오늘 종체 확정진 이예훈 선수입니다. 자, 세 시 진영 유찬 선수는 김학수 선수예요.
네.
오늘 종족 최강전이 끝나고 난 이후에 씨엠에스의 사강전 진행될 예정이 있으니까요. 예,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지금 열심히 또 중계하고 있는 진묵이 형도 선수예요. 오늘 사 강 진출한 선수인데, 예, 아마 이거 끝나고 열심히 손을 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김학수 대 이예훈의 대결입니다. 일단은 세 시에 김학수, 아홉 시에 이예훈 선수. 이예훈 선수가 오늘 또 여기에서 일 킬을 더 기록하게 되면은 기록을 세웁니다. 어, 그 시즌 팔 들어서 삼 킬 이상 최다 킬을 기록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요.
<clears throat> 네.
자,
아, 또 무기계 또 고맙습니다. 싸봉.
더물는 백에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위쪽으로.
슈퍼점님 별풍선 구십이 개 감사합니다.
슈퍼점님 별풍선 구십이
김학수.
칠덩.
개 룰렛 결과는 꽝.
이거 가스러시도 살짝 아, 안 하겠죠, 근데? 마당 멀티가 없어서.
네, 가스러시는 거의 하지 않죠. 네.
네.
오버풀 아니야?
슈퍼점님 별풍선 구십이 개
슈퍼점님 별풍선 구십이
그렇죠, 오버풀이죠.
감사합니다. 칠덩.
개 룰렛 결과는 꽝.
아이고, 우리 점형님이 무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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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자, 포지 건설하고 있습니다.
또 텐션, 해설 텐션 또 높여가지고 또 힘내라고.
마당 멀티 지역으로도 일단은 빠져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는 상태에서 싸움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photon cannon을 박지 않고 넥서스를 먼저 짓고서 출발할 가능성도 있는데, 어, 드론, 드론, 드론!
음. 어! 오! 와!
어?
와! 와, 이거 따라갔으면!
와! 야.
와, 이거 너무 아쉬워요. 따라갔으면 김학수가 아니었죠. 변현제였죠. 예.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자, 자, 네.
일단은 기분, 그래도 기분 좋은 상황. 오!
오, 야.
김학수!
아니, 뭐 보여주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어, 일단은 지금까지는 기분이 굉장히 흐뭇한 상황이죠. 예.
네.
김학수 이 친구, 예, 어제 프로리그를 세 번을 했는데 버스를 세 번 탔거든요, 이 친구가.
네. 뭐, 이처럼 이런 얘기, 그, 그렇게 제보해주신 분이 아까 계셨어요. 그, 김윤환 선수한테 구국에 됐는데 졌다고.
근데 유난히는 또 워낙 또 잘하기 때문에 프로토스전은.
네.
예. 김학수가 요새 또 스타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나이도 또 많잖아요, 또 얘가. 예.
몇, 김학수 선수가 몇 살이죠? <laughs>
아마 나이 많을 겁니다. 저보다 한 살 동생 아니, 서른셋 아닌가 여러분들? 서른둘 아니면 셋일 텐데.
아, 그, 에? 그, 그렇게 많다고요?
몇 살이죠 여러분들? 김학수 나이? 제보 받습니다.
김학수 선수 나이 아시는 분 계시나요, 여러분?
서른둘이래요. 서른둘. 나이 많, 예.
아, 서른, 어, 삼십, 아, 삼십 대예요?
나이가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음.
자, 일곱 시에 멀티 펼쳤습니다. 이예훈 선수.
원래 이제 예전에 이제 스타 한창 할 때 이제 서른두 살이면 감독하고 있을 나이거든요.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네.
제가 재균 형을 스물아홉에 만났어요. 재균 형 스물아홉 살 때 이재균 감독님. 다 감독을 하고 있는 나이기 때문에. 예.
네.
<clears throat> 근데도 이제 약간 아프리카가 이렇게 스타가 활성화되면서 아직까지도 많은 이제 전 프로들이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네.
예.
그리고 그 삼십 대 접어든 게이머들이 아직까지 게임을 좀 잘하잖아요. 일단 형부터.
아, 예. 그런 거 말 안, 말씀하지 마세요, 그런 거는.
<laughs>
<clears throat> 자,
아니, 왜요? <laughs>
아, 스무스하게. 예. 자, 질러 찍어주고 있고. 아, 오늘 김명운, 김명운 그냥 대갈박 그냥 찢어버리고 싶다, 오늘 진짜로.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형이 중간에 맵 밴을 바꿔가지고.
아, 어, 나 그 어제 애들이랑 상의해보고 바꿨어.
음. 근데 <laughs> 명훈님도 데스티 밴 해가지고.
그러니까 맵이 중복, 중복 밴이 됐네.
네, 중복 밴 해가지고 여섯 개를 세-, 해가지고 하나를 뺐어요. 그래서 화이트아웃이 빠졌습니다.
음.
자, 일단 저글링 여섯 개가 돌아서 움직여주고 있고요.
아하, 예.
자, 팔 링까지.
일단은 무난, 무난한 상황. 이거는 뒤에 pylon을 하나씩 취약보를 해놔야 됩니다.
오?
김학수도. 왜냐면 그 미네랄 뒤 삼룡이 쪽 미네랄 파고 이게 뒤로 걸어 그 돌아, 돌아오는 올인이 있기 때문에.
저글링 진짜 많이 찍었는데요?
어, 좀 조금 많이 찍었어요. 한 부대까지 찍었네요. 예, 한 부대까지.
네.
<clears throat>
자, 아둔까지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어, 자, 저글링 한번 오는데 한번 좀 샜어요.
어, 어, 어? 정면 돌파?
샜는데, 샜는데 오히려, 오히려 낚아먹기, 낚아먹기로 두 개밖에, 두 개밖에 못 살아 돌아.
어, 어? 하나, 둘. 아.
이러면은 잘 막으면은 토스가 좀 기분 좋은 상황.
네.
왜냐면 질럿이 바로 뛰잖아요.
네.
김학수 판단 굉장히 좋아요. 야, 김학수? 이 질럿 바로 뛰는 판단도 굉장히 지금 best of best 판단.
네. 저글링을 한번 소모를 시켰고, 이걸로 피해를 줄 수 있으면은 괜찮다 판단한 것 같은데, 일곱 시로?
아니, 이걸로 피해를, 피해를 못 주더라도 상대가 지금 드론을 찍어야 되는 타이밍에 그 저글링을 다시 한번 찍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이 자체가 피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저글링을 찍으니까, 음. 자, 셋 지역의 포토캐논 준비됐습니다. 완성됐고, 템플러 아카이브 두들기고 있는 모습에 이예훈 선수. 자, 사실은 정면 쪽으로.
<clears throat> 자, 원래 초반에는 잘해요라는 채팅이 있네요. 그렇죠. 학수는 초반에는 괜찮게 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서 질럿이 지금 이쪽으로 들어온 것도 어, 진짜 좋아요.
오, 자, zealot!
자, 오, 이거 좁은 길목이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야!
야, 김학수 잠깐만!
히드라리스크 덴을 바리케이드 삼아가지고 그 사이 빈틈새를 파고들었어요!
아니, 그니까. 오, 잘 싸워주고 있고, 김학수. 여기서 드론 점사. 야, 드론 점사 하나, 둘, 야, 세 개, 두 개, 두 개.
야, 이예훈도 둘! 네, 둘.
이득 굉장히 많이 받고요.
더 잡을 수 있죠. 지금 삼진은 아직까지 좀 피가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저글링 지금 아픈 저글링들이기 때문에. 야, 김학수가 자, 이득을 많이 보면 저, 저글링 지금 얼마나 찍은 거예요.
어?
지금 드론도 지금 앞마당 지금 드론 보세요. 저 얼마 없잖아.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 본진한테 게이트웨이 추가로 확보하면서 뭐 다 갖추죠.
한 방 나오면, 그치?
테크며 테크 뭐 다 하죠.
한 방 나와버리면 이거 조금 저 입장에서 빡셀 수가 있죠. 그러면서 zealot 또 나눠가지고, zealot 나눠가지고 하나 또 잡고, 학수야!
하나 더, 와! 본진 하나, 마당 하나, 하나 더!
학수야!
야, 김학수!
학수야! 이예훈 정신 나갔어!
미쳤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예훈 정신 나갔어요! 정신 나갔어요!
어!
김학수?
야, 김학수!
김학수 지금 여기까지로만 봤을 때는 김택용, 김택용 저리 가라.
와!
약간 김택용, 택용 풋? 택용 풋? 약간 이런 느낌. 그럼 Dark Templar 한 마리까지.
아니, 보여준다고 했는데 진짜 보여주고 있어요. 잘해요!
예, 아직까지는요. 이러고 지는 게 김학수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일곱 시 다크? 다크 일곱 시로 간다면? 아, 일곱 시 모르나요?
Dark Templar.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러고 지거든요, 이거는.
네.
예. 아니, 근데 케미야, 너 마이크, 마이크 좀 바꾸라는데, 사람들이.
저 마이크요, 왜요?
너 마이크가 이제 무전기 같다고 하는데.
아, 이거 디스코드 마이크랑 방송 마이크가 따로 있어서 그래요. 방송 마이크로 하면은 소리 울려요, 아까처럼.
어. 아, 그래? 어.
저 방송 마이크 백만 원짜리예요, 형.
어, 아, 그, 그걸로 디스코드 하면 안 돼?
이걸로 하면 소리 울려요.
왜, 왜 울려? 세팅하면 되잖아.
이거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그래서 마이크 두 개 쓰는 거예요, 따로.
그러니까 세팅을 하면 되잖아. 나는 하나로 다 하는데, 유에프오로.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 물려놓은 거라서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바꾸면 되잖아. 안 돼, 안 돼, 그게?
마이크 하나 사주세요, 형. 그러면.
아니, 그 비싼 마이크로 바꾸면, 나는 그러니까 하나로 다 하잖아.
<laughs>
나는 대회도 하고 다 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 제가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왜? 그게 안 될 수가 있나?
뭐 모르겠어요. 안 된대요. 네, 안 된대요. <laughs>
음, 그래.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아프리카 테크비제이 분한테도 이미 문의를 해놓은 상황이 안 돼서 안 돼서 바꾼 거라.
음. 그러니까 약간 소리 지를 때 약간 무전기가, 무전, 무전기 같다 그래가지고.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어. 나는 약간, 약간 찢어지는 목소리를 더 좋아해.
음.
<clears throat>
아니면 여러분들 그 저하고 진묵이 형하고 만나서 중계할 수 있도록 진짜 좀 많이 좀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 그래, 그러면은 만나서 하면은 아무 이런 문제 없잖아.
아니, 캐미야, 나는 만나서 하는 것보다 그냥 집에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아, 제가 가면 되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굳이, <laughs> 어, 그러니까 집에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편하지, 캐미야.
아니, 뭐, 그, 그렇긴 한데, 어, 그러니까, 아니, 유도를 안 받아주시네, <laughs> 형이 지금.
어. 어. <laughs> 아, 그래? 유도였어?
아니, 어, 내, 내, 내 딸에 되도 않는 유도 좀 하고 있었는데, 그걸 안, 그걸 안 도와줘.
어. 아, 유도였어? 아, 우리 형들, 형들이 눈치가 없다.
자, 아, 네.
형들이 눈치가 없다. 자, zealot 다시 한번 찌르기 갑니다. 공일업 돼 있죠, 이번에는?
네. 자, 질럿이 다시 뒤쪽으로 빠졌고요.
공일업. 와, 근데 심시티 진짜로 무슨 컴퓨터, 컴퓨터냐, 이거 심시티가 약간 보기 좀 힘드네요, 심시티는 일단.
네.
자, zealot으로.
네.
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오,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히드라 딱 moving shot, moving shot. 야, 이러면서 zealot 또 와요, 다섯 개. 아, 근데 이게, 이게 또 아까 그 박재현 대 그것처럼 이게 오히려 싸먹히고 안 좋은 결과가 또 나올 수 있고, 이예훈이 이거 지금 노리는 거거든요.
아, 네, 꼬라박이 가능성이. 자, 근데 뒤로 일단은 뺍니다. 오, 이거, 근데 아픈, 아픈 질럿이긴 한데 살아있다는 것 자체에 지금 의미를 줘야 될 것 같고, 이 들어가는 질럿이 막 히드라!
자, 오, 그러면서 뒷방 zealot으로. 그렇죠. 어! 야, 감싸가지고.
야, 뭐야, 오늘!
아니, 되게 아름답게 감쌌어요, 방금.
어? 예, 와.
자, 그러면서 zealot 다시, 피 없는 zealot은 다시 여섯, 그 일곱 시 쪽으로. 근데 히드라가 있고요. 이거 빼야겠죠?
네.
자, zealot으로.
이거는, 아, 못 뺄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러면서가 중요한 거. 이러면서 지금 templar가 잘 쌓여 있고요. 그리고 게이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아홉 개까지, 구 게이트 본진 한마당.
네. 네.
어, 이거는 아까 그 박재현의 그 상황보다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이예훈이 뭐 역뮤탈 할 수 있는 가스 세이브가 지금 돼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어, 근데 이예훈도 할만해 보이네.
근데 지금,
드론이 많네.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예훈 선수가 피해를 받은 것도 맞는데, 이예훈 선수가 그만큼 복구를 잘 하기도 했어요.
어? 네. 그러면서 김학수. 이거 김학수 맞나요?
네.
오늘 약간 테크닉이 조금 약간 들어가 있는 플레이 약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dark templar drop까지. 자, 이거는 이예훈 시야에서 안 보일 수 있어요.
오. 네.
김학수가 셔틀이, 셔틀 시야가 더 길어요. scourge 보고 살짝 위로 해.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와, 근데 본진 한쪽 없어요! 야, 없어!
자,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예훈은 이 히드라를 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자, 이예훈 반응 보겠습니다.
네.
자, 이 히드라 보고 있죠.
자, 하나, 둘, 셋, 넷, 야!
김학수 이러면서 high templar. 자, 이거 보고 있어요. 이예훈은 이게 중요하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김학수, 김학수, 김학수. 자, 이러면서 드랍!
와, 미쳤어!
drop이에요, 드랍.
와, 미쳤어!
반응, 반응했고. 자, 드랍입니다, 드랍. 아, 근데 corsair가 왜 가만히 있죠? 자, 드랍. 파일병이죠. 이번에 파일병 반응 볼게요, 파일병.
자, 일단 커세요, 커세요.
자, 오죠, 오죠. 반응 빨랐어, 반응 빨랐어.
네 개. 자, 반응했고, 돌아와요, 돌아와요.
또 two cannon 있어요, 일단은. 어! 자, probe도 비벼야 돼요, 이거. 빼던가 비비던가 판단 빨리 해야 돼요.
자, 일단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지.
자, pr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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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e 비비기 하나요? 비비기 하나요? 아, 빼네요, 그냥.
일단 빼는, 빼고요.
일단 빼고. 자, 이거.
이 dragoon 병력에 럴커가 섞여 있는 건 아니었어서.
오, 스톰!
우와!
김학수!
그리고,
Dark Templar 다시 한 번! 아까 두 개, 다크가 두 개였어.
게이트에
두 개였는데 하나, 하나 떨구고 다시 한 번 심리전으로 늦은 다시 한 번 one dark drop. 개새끼야, 존나 잘해.
아, 잠깐만요.
잘해요! 잘해주고 있어요, 김학수!
와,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데!
이 새끼 왜 일어나요, 김학수! 이번엔 앞마당으로!
와, 뭐야, 진짜 오늘. 맞아, overlord. 자, 이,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야, 이거 무빙 타고, 자, 일단은 불벽이 다시 한번 뒤쪽으로 빠져있고, 셔틀이고요. 당합니다. 와, 근데 이거 더블 카운트 넘어섰어, 이미.
자, 못 봤죠? 못 봤죠? 못 봤죠? 김학수 이거는 그냥 진짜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돼요.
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이겨요, 이제는. 김학수 다 왔습니다.
와.
김학수 다 왔습니다.
야, 오늘 종체 두 명 가나?
야!
지금 이렇게 되면 뒤에
다시 Dark Templar! 앞마당으로 왔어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와, 십이 킬, 십삼 킬!
십사 킬! 야, 씨, 뭐야, 이거 십오 킬!
와, 김학수가 이예훈을, 이예훈이 고른 전장에서 김학수가,
십육 킬! 십칠 킬! 와! 다시 문진 들어가, 다시 들어가요! 다시 들어가, 십칠 킬, 그냥 뭐 이거, 제아타입니까? 뭐야, 어떻게 지금, 십칠 킬, 십팔 킬!
와, 이예훈을 삼 킬한 이예훈을.
십구, 와! 뭐야!
자, 그러면서 주병력 유지 잘해주고, 잘해주고 있고, 멀티까지 활성화, 김학수.
와, 뭐야, 이거! 와,
야, 이거는 그냥 뚫으면 뚫리죠, 그냥.
와, 스톰까지 대박이에요, 김학수!
이거는 저희 아버지가 일 에이, 이 에이만 해도 이겨요, 이제.
야!
와, 지지!
와, 야, 김학수!
김학수! 이예훈 잡아냅니다.